안녕하세요, 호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재와 유튜브 시간
호진이의 시간. 자, 어제 호재 이거 했었죠? 제가 오늘 호재랑 티키타카를 맞추려고 이마트에서 또 한 개를 샀습니다. 이거는 프...
벨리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뭔 소리야? 프리... 프로미넌스 발키리입니다. 여기에는 슈퍼킹 베이런처가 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게 분리가 됩니다. 저 손잡이도 갖고 있어요. 자, 호재야. 자, 그래서 오늘 이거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호재랑 배틀도 해볼게요. 자, 깝니다. 어떻게 까는 거였더라? 잠깐만. 근데 이게 개... 어, 뭐였더라? 이게 랜덤 드라이버 한정 컬러. 오, 빨간색 나왔으면 좋겠다. 호재 봐봐. 여기 랜덤 드라이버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검은색이 있지? 여기서 아무거나 한 개 나온대. 여기 중에서예요.
제발 파랑색 나오면 좋겠다.
제발 빨간색.
제발 파랑색.
바로 그냥 뚜대뚜대 하고 어, 음, 음, 자자, 어, 와, 야 대박.
와, 뭐나. 빨간색. 아, 검은색인가?
와, 슈퍼킹 베이런처 진짜 멋져.
어디? 어, 어떻게, 어, 어, 슈퍼킹 벨리언트 어디?
슈퍼킹 베이런처.
우와. 어, 저건 내, 내 건 내가 더 크나?
자,
한번 키 재보자. 내가 더 커.
응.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먼저, 이, 난 이게 너무 궁금하더라.
어?
이 한정판. 형 안 볼 테니까 너가 먼저 봐라.
응.
잠깐만. 형아 진짜 안 볼게.
응.
무슨 색이야?
응. 검은색.
검은색 나이스!
근데, 이게 왜 빨간색?
검은색 나왔어요.
형아, 근데 왜 이게 나와?
어? 아, 이건 원래 이거고 이거는 한정판. 이거 호재 가질래? 응, 아니. 내가 가져야지. 자, 먼저.
어, 근데 나 이거 가지고 싶다, 구슬.
안 돼, 너 초록색 있잖아. 자, 뭐.
어, 형아, 드라이버가 두 개 있잖아.
잘 될 거야.
근데 나도 엄청 스피드 빠른 거 두 개 있어.
너에게. 와, 불빛 나.
어디? 어디 불빛 나는데 하면 나도 돌려볼래.
봐봐.
아, 나도 돌려볼래.
불빛 나지?
응, 좋겠다.
근데 이렇게
야, 근데 불빛 나온 거 뭐 별로 나 멋있, 멋있지가 않아.
그래? 자, 그리고 이제 먼저 레이어. 어! 왜 이렇게 두껍냐 이거?
어?
왜 이렇게 두꺼워?
어,
프로미넌스 발키리.
어디 한다 이렇게 진짜 이렇게 두꺼워?
이게 사실 분리가 돼.
응.
짠.
우와. 아, 그거 나 알아. 그 피닉스처럼 그 팅하면 그거 바로 빼 빼줘서 그거 팅.
피닉스처럼 멋진데. 바로 그리고 이제 디스크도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아, 아스트랄 스프리거랑 똑같네.
아, 아스트랄 스프리건 드라이브. 아, 디스크가 똑같네? 그럼 우리 이거 아스트랄 스프리건 디스크만 두 개야. 그리고
그러면 힘이 똑같은 게 아니야? 힘이 똑같을걸? 이거 똑같으면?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땡땡이가 있어. 괜찮아, 잘 될. 아, 그거 누르지 마. 막 하지 마. 막 하지 마.
왜 위로 우리 안 보여?
자, 다 됐습니다. 우리 이제 와, 이거 야, 볼 간지 장렬. 와, 아, 왜?
아, 잠깐, 나도 나도 한번 봐볼래, 구슬. 나도 구슬 한번 돌려볼래.
이거 하나도 잽이 안 되겠는데? 자, 이게 프로미넌스 발키리, 이게 그 브레이브 발키리.
왜 진짜 그거 하다. 그럼 내게 더 큰데?
상당히 중.
이, 이, 이 날카로운 발톱 때문에 내가 더 커.
뭐 이걸, 와, 호재 얘도 소리 안 나. 와, 대박이야. 아, 진짜.
형아, 나랑 대결해보자. 판에서.
되게, 어, 경기장 갖고 와, 그럼.
예, 이제 대결을 해볼까요? 고고고! 야, 근데 조심해야 돼. 손가. 고고고!
고고고. 지금 상태 한번 보고 와. 호성. 쟤 찡찡대가지고. 한번 하드 모드를 한번.
상태 엄청 좋아. 이렇게 엄마랑 얘기하고 있어.
그래? 그럼 빨리 갖고 와. 그러면은 이걸 하드 모드로 한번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형 왔어. 뭐해? 형아, 뭐해?
오, <laughs>
<laughs> 호성아 나와봐. 이거 판 깔아야 돼. 형아, 형아 좀 나와. 판 깔아야 돼.
항상 엄마한테 가 있어. 이따가 형아 나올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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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엄마, 엄마 안 찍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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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케이.
형아,
하우성 이제 안 오네. 지금 자기 거 없다고 막 울었거든요.
해볼까요? 근데 나 안 보이는데? 왜 안 보여?
어?
왜 안 보여?
우리 안 보여도 돼. 잠깐만. 아. 눈 감고 찍은 사진. 읽은 작품.
아하! 그걸로 받치자. 아, 이 쓰레기들로 받치면 돼. 이 쓰레기들. 이 쓰레기들.
아, 아니, 방금 좋았는데.
어, 뒤로 이렇게 할지도 모르니까.
오케이, 됐어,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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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자, 할게. 야, 형아 거 어디 갔어? 여러분, 이제 한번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미넌스 발키리. 그리고 슈퍼킹 베이런처.
두 번째, 두 번째,
브레이브.
브레이브 발키리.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런처.
그렇죠.
자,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내가 이길 것 같지. Ready.
셋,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go. 오, 뭐야!
뭐야? 이거 분리됐어. 그럴 줄 알았어. 어, 여러분 보셨죠?
오케이, 이겼다.
근데 제가 실로 약하게 눌렀어요.
아이, 세게 돌렸어야지. 잠깐만, 형아, 이거 좀 끼우고. 아, 끼웠다. 야, 형아, 손잡이 좀 끼울게.
어?
여러분, 이제 이 손잡이를 슈퍼킹 베이런처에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잘 끼워져. 와, 이 감칠맛이 있네. Ready.
셋, 투, 원, 고.
쓰리, 투, 원, go.
아, 잠깐만.
아우, 아파라.
이거 뭐야?
Ready.
셋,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go.
아니, 발키리를 공격해야지. 아. 이거 무승부야, 왠지 알아? 형아 방금 발키리한테 손에 좀 줬거든. 이거 빼면서.
아, 진짜! 왜 손을 놨어? 이거 반칙이야.
아니, 이거 빼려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취소야, 취소.
오케이. 미안.
이거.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게. 음,
쓰리, 투, 원, 고,
이제 안 뺄게. 오, 이번 거 좀 흔들리긴 한데. 이겼다.
근데, 이번엔 그거 빼고 해봐.
응?
빼고 해봐.
뭐? 이거?
이거 위에 있는 거 빼고 해봐.
아. 이거 빼고 해도 내가 왠지 이길 것 같은 느낌. 아, 이게 방어를 해주네. Ready, set, three, two, one.
음, 가.
Go, 씨. 야, 이러면 너무 가벼워가지고 너무 어택.
잠깐만.
이겼다.
근데, 방금 물 튀겨가지고 좀 그런 거 아니야?
너 지기 싫어서 그렇지.
응.
<laughs>
근데, 왜 저기 다이너마이트 팽이가 그려져 있어?
저거 다, 아, 벨리알. 런처 바꿔볼래? 아, 너도 이거 한번 돌려봐.
네. 알았어. 근데 나 손대 빼고 하고 싶은데? 나 손대 빼고 하는 게 더 편해.
그래? 저, 음,
<laughs>
음, 그냥 끼고 해.
알았어. 나 끼고 할게.
레디, 세트.
쓰리,
반대쪽으로 이렇게 잡는 거잖아.
쓰리, 투, 원, 고. 근데 내가 하려면 잘 안 돼. 그냥 나 약하게 누른 거야.
동점.
엄청. 이제 나 엄청 세게 돌려야겠다.
레, 너 세게 돌려라.
응.
Ready, set, three, two, one, go.
쓰리, 투, 원, 고.
와.
오케이, 이제 그만하자.
응.
네, 이렇게 성능 비교가 다 완료됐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호재야, 인사.
바이바이. 응? 응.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